계란도 난리 났어.
이게
난리 났어요, 아버지.
정말 산채 비빔밥이네.
예, 이게 진짜 산채지.
이게
음.
윤택 씨!
예.
이리 좀 와서 이거 좀 들고 가셔.
예, 주세요. 뭔데요?
오늘 약 치느라 수고했다고 오늘 아휴 들고 가셔.
어허. 잠시만. 야, 우와, 무겁다. 우와.
뜨겁지 않을까 그거요?
괜찮아요. 와. 제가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생했어요. 오늘 많이 드셔.
음,
와, 비빔밥. 진짜 이거 완전, 이게 진짜 오리지널 산야초 비빔밥인데요? 드셔보세요. 어떤 맛인가?
맛있냐?
응?
음.
네, 저도. 음.
뭐 한약 냄새도 나고.
음! 진짜 그 맛이 건강하네요, 어머니. 아, 우리 어머니 반찬 진짜 맛있다. 음. 야.
서울에서 이런 맛 먹어봤어요?
아, 이거 못 보죠? 이게 일단 채소가 다 싱싱하고, 약초 같은 그 향들이 다 배어나오면서 아삭아삭하니 그냥,
음. 아마 이거 먹, 먹어보면은 서울 못 가.
예. 서울 못 가겠구만.
음.
음. 원래 좋아하는 음식이 어느, 어느 종류예요?
주로 이렇게 생선도 좋아합니다.
음, 생선 좋아하시는구나.
예.
어머니는요?
치킨, 치킨 종류. <laughs> 고기는.
음. <laughs>
<laughs>
왜 저, 당신 저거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어느 거요?
이렇게 물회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아,
아,
음.
물회!
아니, 언젠가 저기 강원도로 바닷가로 이제 여행을 갔는데 그때 이 사람이 물회를 한번 딱 맛보고 아주 반해버렸어.
예. 예.
요즘 같은 데 더우니까 시-, 시원하게.
음.
윤택 씨가 그런 거 해주시면 저희 집 사람이 참 맛있게 잘 먹을 텐데.
음.
<laughs>
음. 음식 솜씨가 좋으셔가지고.
저저 그, 그 좀 내가.
어?
이것 좀 드세요.